안녕하세요. 저는 경기시나위오케스트라 프로젝트 단원 정가영입니다.
경기팝스앙상블 프로젝트 단원 황동규입니다.
저는 경기도 무용단 프로젝트 단원 류지선이라고 합니다.
저는 경기필 바이올린 정수아입니다.
저는 경기도극단 프로젝트 단원 박인선입니다. 어렸을 때 학교에 다닐 때부터 도극단이나 시극단에 관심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이번에 프로젝트 단원이 공고가 났을 때 무조건 지원을 하게 되었고, 사실 이 년 전에도 프로젝트 단원을 지원을 했었는데 그때는 너무 마음이 아프게도 <laughs> 일 차에서 떨어졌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최종까지 합격을 하게 돼서 사실 아직도 좀 얼떨떨하고 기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제가 국악을 선택한 이유는 제가 중학교 때 오케스트라를 한번 들어갔었는데요. 거기가 국악 오케스트라였어요. 거기서 국악 관현악을 처음 접하고 이게 전통이 가진 매력이구나 라는 걸 느끼고 이제 국악을 전공을 시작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생황을 시작하게 된 이유가 생황이 보통 흔히 봉황의 울음소리라고 할 만큼 음색이 맑고 신비로운데요. 그 음색에 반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생황이 가진 매력을 저는 국악 관악기 중에 유일하게 화음을 낼 수 있는 악기거든요. 관악기가 낼 수 있는 화음, 이런 것들이 음악을 좀 확장시켜 줄 수 있는 다양한 요소가 된다고 생각해서 그것을 매력으로 꼽겠습니다.
바이올린으로서의 강점이라기보다는 성격 자체가 조금 꼼꼼하고 성실한 게 음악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경기도 무용단에서 필요한 무용수가 되고 싶고, 여기는 레파토리가 많은 무용단이기 때문에 다양한 레파토리를 배우고 학습하면서 공연을 뛰고 싶습니다. <laughs>
트럼본의 소리가 사람의 목소리와 가장 비슷하다고 알려져 있는 악기이기도 합니다. 음역대도 굉장히 많이 비슷하고 다른 악기와는 다르게 슬라이드를 사용하는 악기 특성상 글리산도와 같은 여러 기법으로 사람의 목소리나 이런 감정 표현을 하는 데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게 또 트럼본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보람된 일은 먼저 생황이 아무래도 잘 모르시는 악기다 보니까 공연이 끝나고 나면은 질문을 좀 많이 주세요. 이 악기 이름이 뭐냐, 무슨 소리가 오르간 같기도 하고 반도네온 같기도 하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럴 때 약간 뿌듯함을 느낍니다. 이 공연을 통해서 모르던 악기를 알고 음색을 알고 저를 통해서 악기를 알아가고 국악에 대해 매력을 느낀다는 것에 대해 뿌듯함을 느낍니다.
힘든 일로는 아무래도 공연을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을 때 서로 맞춰나가는 그 과정 속에서 생기는 일들, 제가 혼자 연습할 때 느껴지는 막연한 불안감, 이런 것들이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
무대에서 떨리다 보면은 연습할 때에 비해서 기량을 많이 못 펼칠 때가 많은데요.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좀 즐기고 듣는 사람도 함께 즐길 수 있는 연주를 하고자 합니다. 저는 일단 바이올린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느 곳이든 다 해보고 싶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음악이 제게 줬던 의미처럼 다른 사람들도 제 음악을 듣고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연주자가 되고 싶습니다.
저희 한국 무용은 공연을 한번 보고 나서 한국이 어떤 역사를 가지고 있는 나라인지를 한 번에 알아볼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서 길게 설명하지 않아도 저희 한국 무용 공연 하나만으로도 외국인들이 보았을 때 우리나라의 역사나 문화를 한 번에 이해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뮤지컬에서는 배우들의 춤과 대사에 따라 들어가야 하는 타이밍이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휘자의 사인이 언제 나올지 몰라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되고, 그게 긴장감을 계속 고조시켜주는 것이 밴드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게 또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케스트라에서는 여러 가지 악기의 소리가 무대를 울릴 때, 감정 표현이 될 때 저는 이제 되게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강점은 도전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게 배우로서 큰 강점인 것 같아요. 어떤 작품을 만나거나 어떤 캐릭터를 만날 때도 새로운 시도를 여러 가지 해보는 걸 좋아하는 편이기도 하고, 배우라면 오디션에 떨어지고 붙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떨어짐을 각오하고 그냥 뭐든지 해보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 부분이 좀 배우로서 가장 좋은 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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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한.
소통하는.
다재다능한
끊임없이 도전하는.
새싹 같은 예술가다. <laughs>